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이 차량은 4세대 페이스리프트, 그러니까 4세대 더 뉴 카니발이죠. 4세대 더 뉴 카니발인데 아웃도어 차량이에요. 7인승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외관도 뭐 한 건 없고요. 실내 <clears throat> 시트도 유지하면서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 차량 지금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이 하이브리드 차량의 배터리 매립과 그리고 이제 무시동 히터 작업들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무시동 히터, 배터리 작업, 그리고 일부 뭐 이제 편의성 작업을 좀 진행을 했는데, 요거 전화 받고 시작할게요. 자, 전화 와서 전화 받고 왔어요. 자, 이 차량 이제 아웃도어 하이브리드, 가솔린하고 전기죠. 그래가지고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하이브리드 차량에 지금 무시동 히터 장착했어요. 무시동 히터는 가솔린 전용 에바스페커라고 해가지고 저 안쪽에 가운데다가 콘솔 아래쪽에 저렇게 온풍관이 있어요. 온풍관으로 해가지고 저렇게 장착을 진행하는데, 지금 조금 행사 기간 중이어서 무시동 히터 하시는 분들은 연장관을 드려요. 그래서 연장관을 좀 드리는데, <clears throat> 우선은 연장관이 나온 지가 조금 안 돼서 연장관을 드리는데, 이쪽에 아래로 나오다 보니까 요 아래로 나오는 거를 이제 연장관을 여기다 물건을 못 넣잖아요. 물건을 넣으려도 못 넣으니까 물건을 넣고선도 이 히터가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관으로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하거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바꿔서 임시적으로 쓸 수 있게, 그리고 그냥 평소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마개 덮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지금 해드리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웃도어 차량은 이제 바닥 개조 없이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밀거나 그리고 탈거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드렸고, 요 왼쪽에는 지금 280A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인산철 주행 충전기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인버터 2000짜리도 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220V를 2000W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쪽에 하나, 그리고 고객님 옵션 추가해 가지고 저쪽에 만들었는데 저희 구멍이 뻥 비어 있죠. 저기는 부품이 오면 해드릴 거고, 저기를 이제 임시로 이렇게 막아 놓을 거예요. 그래서 부품 오면 바로 끼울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이쪽에 이제 적산계라는 게 있어요. 적산계는 배터리에 전기가 나가고 들어가는 걸 계산해주는 숫자로 보이게 해줘서 사용자가 조금 더 손쉽게 배터리의 용량이라든가 이런 거 알 수 있게 해주는 적산계. 그리고 적산계는 밝기 조절이 돼요. 밝기 조절이 돼서 이렇게 꺼놓을 수도 있고 올려서 밝게 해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12V를 사용할 수 있는 시거포트 여기 두 개, 그리고 요거는 전원 버튼 없이 그냥 바로 꽂으면 바로 되세요. 그리고 여기 USB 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USB 두 개도 있고, 그리고 C 포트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220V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220V 활성화, 이제 인버터가 켜져 있다고 램프 점등이 되고요. 그리고 이쪽 콘센트 꽂아 쓰시면 되고, 저 앞에는 이제 부품 오면 꽂으시면 바로 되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드렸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실내 트렁크 버튼, 여기 트렁크가 이제 이렇게 하면 닫혀요. 트렁크가 닫히는데 트렁크 버튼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실내 트렁크 버튼인데 이렇게 트렁크 버튼하고, 요 식빵등은 요 테두리, 이렇게 보시면 네, 테두리. 그래서 식빵등 버튼은 이렇게 끄시면 되시고 켜시면 이렇게 되세요. 자, 여기다 단 이유는 원래 여기 이제 요 버튼들이 요 위였잖아요. 근데 여기로 해놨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제가 지금 누워 있거든요. 누워 있는데 여기서 이제 누워 있을 때 그냥 이렇게 손이 여기까지는 조금 모자라요. 저는 뭐 제가 팔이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모자르긴 하는데 좀 아래 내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고객님 원하는 대로 조금 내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하는 건 위치는 약간의 변동은 주어서 할 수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트렁크 버튼을 이렇게 눌러, 둘 다 트렁크 버튼이에요. 둘 다 트렁크 버튼인데 이렇게 열리죠. 자, 이렇게 누르면 또 닫혀요. 그래서 열고 이 두 개 다 트렁크 버튼이긴 한데, 이 트렁크 버튼의 기능이 이제 저희가 설명드린 것처럼 약간 조금씩 틀리죠, 하나하나가. 그래가지고 우선은 지금은 현재는 두 개로 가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실내에서 도어를 열 수 있는 도어 버튼, 실내 도어 버튼이에요. 실내 도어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거나 문을 닫는 게 저까지 가지 않아도, 리모컨을 찾지 않아도 바로 뒤에서 할 수 있고요. 여기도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버튼도 누르시면 열리고, 여기 버튼 누르면 닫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버튼을 눌러서 열고 닫는 도어도 쉽게 뒤쪽에서 저 앞쪽까지 안 가도 될 수 있게끔 해놨고, 실내에서 도어 잠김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도어가 잠겨요. 그래서 실내에서 별도의 키 없이도 바로 문을 잠글 수 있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무시동 창문, 이렇게 누르시면, 자, 창문이 있는데 창문 버튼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 그래서 등을 기대고 뭐 이쪽에 있던가 아니면 팔이 좀 닿는 쪽에 요 오른쪽을 눌러도 되고 왼쪽을 눌러도 돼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을 눌러도 되고 왼쪽을 눌러도 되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원하시는 쪽 눌러도 양쪽 다 이쪽이나 이쪽이 다 됩니다. 그래서 창문은 이렇게 해서 열거나 닫을 수 있고 멈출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버튼은 일정 시간 지나면 램프가 꺼집니다. 그러면은 창문 사용이 멈추게 돼요. 그래서 버튼 한 번만 눌러놔서 램프가 점등이 되면 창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고객님은 썬루프가 있어요. 이렇게 썬루프가 있어요. 근데 썬루프도 무시동으로 차량 시동 걸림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이 버튼은 이쪽이랑 같이 연동해 놨기 때문에 이 창문 버튼을 누르면 썬루프도 열고 닫을 수 있는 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썬루프도 이렇게 닫고 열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앞쪽에 요 시거포트도 상시로 좀 진행을 해서 이 부분도 <clears throat> 사용이 가능하고, 여기 뒤에 부분도 시동 걸림 없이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여기 라인 조명, 슬라이딩 도어 라인 조명인데 풀 라인 조명도 가능하고 상단 라인 조명도 이렇게 가능해요. 그래서 상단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데 내가 켜고 싶은 곳만 이렇게 스위치를 만들어서 해놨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 내가 켜고 싶은 방향만 켜서 하셔도 되고 이쪽에 전체 다 켜서 하셔도 돼요. 자, 이게 중간 쪽에 이쪽에 이제 좀 환하게 비춰주는 역할을 좀 해주고, 뒤쪽에 이제 식빵등 같은 경우에는 뒤쪽을 조금 은은하게 이렇게 비춰줍니다. 그래서 뒤쪽을 비춰주기 때문에 뒤쪽 조명으로 사용하는데 앞쪽이 좀 어둡잖아요. 그래서 앞쪽은 라인 조명만 이렇게 해놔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 별도의 랜턴이나 뭐 이런 걸 가지고 다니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랜턴이나 이런 걸 안 가지고 다니셔도 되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고객님들이 만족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 조명도 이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해드려서 라인 조명까지 작업이 진행이 됐고요. 고객님은 뭐 히터까지 진행을 하신 부분이라서 히터 부분도 뭐 이제 잘 됐고 테스트도 잘 되는데, 히터 작동을 한번 해볼까요? 히터가 이쪽에 있어요. 왼쪽 컨트롤러고 히터는 저 가운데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고 이쪽에 히터 컨트롤러가 있어요. <clears throat> 히터 컨트롤러가 있는데 이 히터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바스페커로 해가지고 이렇게 누르시면 히터 작동 되는데 히터 작동은 잘 돼요. 그래서 아까 테스트도 했고 일산화탄소 검사도 했고 지금 현재 온도도 나오게 했고 이제 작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히터 가동도 좀 다시 한번 해놓고, 고객님은 히터 소음 줄이기 작업까지도 진행을 했어요. 소음 줄이기 작업을 진행해서 최대한 소음을 줄이게 해놨고, 여기 있는 C포트, USB C 타입이죠. C포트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요것도 상시로 가능해요. 그리고 이쪽에 시트 뒤쪽에 이쪽에 있어요. 이쪽도 시동 걸림 없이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고, 이쪽에도 포트에 그냥 선만 꽂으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히터 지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조명이나 이런 부분 테스트 모두 다 끝났고, 시거잭 이런데 도어 잠김 버튼, 이렇게 잠금 버튼 다 끝났어요. 그래서 고객님께 오시면은 상세 내역이나 뭐 이런 거 설명 한번 드리고요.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와! 지금 배터리 작업하신 분들을, 그리고 요거 요게 있구나. 요게 스텔스링크 우레탄 모기장인데 요거 장착하고 띈 거는 블로그에다 한번 남겨 볼게요. 그리고 사은품으로 들어갔던 거 요런 거 지금 행사 기간이어서 그런 거는 좀 들어갔던 거는 블로그에다 한번 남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모두 다 끝났고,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무시동 히터, 센터 콘솔 매립, 그리고 뒤쪽에 배터리 매립, 그리고 7인승 그대로 유지. 9인승이나 7인승이나 뭐 각기 유지는 다 됩니다. 그래서 언제 매일 뭐 차박 다니시는 거 아니니까 차크닉도 매일 다니시는 것도 아니고, 평소 차량은 평소 차량대로 이용하시고, 그리고 때로는 이제 차박이나 차크닉도 언제든지 전기가 안에 있으니, 전기 히터가 매립되어 있으니 따뜻하게, 그리고 전기 여러 곳에 사용하실 수 있게, 그리고 별도 조명 없이 이렇게 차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뭐 항상 켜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편의성 무시동 창문, 선루프, 그리고 트렁크까지도 모두 다 진행을 해서, 무시동 히터가 지금 현재 작동 중이에요. 근데 저희가 지금 요 연장관이라는 게 이렇게 있어요. 연장 키트인데 온풍관 연장 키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연장 킷 사용은 여기 있는 커버를 이렇게 해서 톡 빼면 이 커버가 빠져요. 이 커버가 빠지는데 이 커버를 여기 연장관 요쪽에, 연장관 쪽에 여기다 끼우면 이렇게 꼽아지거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구멍이 이렇게 생겼죠. 이게 구멍이 생겼는데 이 연장관에다가 해서 요거를 이렇게 그냥 꽂아 놓으면, 자, 연장관이 됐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만 나오는 바람을 이렇게 이제 위쪽에 내가 원하는 쪽으로 바꿔서 이제 위치만 하면 돼요. 그래서 위치에서 묶어 주시거나 길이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고, 뭐 이렇게 방향은 돌려서 쓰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뜨뜻한 바람 엄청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나오는데 이제 짐을 놓고 싶다 그러면 이쪽에다 이렇게 해서 짐 이제 앞에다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위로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끔 이렇게 놔둬도 되고, 내가 원하는 바깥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바깥쪽에 이제 텐트로 이렇게 빼셔도 돼요. 그래가지고 사용하시는 거는 이쪽에다가 이제 뭐 T관 연결해 가지고 뭐 왼쪽 오른쪽으로 하셔야 되고, 뭐 루프탑 텐트 있으신 분들은 루프탑 텐트 쪽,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차 안쪽으로 해가지고 차 안쪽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연장 키트은 다시 요거를 빼면 요 커버를 한번 빼볼게요.
커버를 뜨거워요. 이게 작동될 때 빼는 것도 다 이렇게 커버를 빼서 여기도 뜨거워, 씨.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근데 뜨거워 지금. 자, 이렇게 해가지고 킷 빼고 요 커버를 이렇게 해서, 아이고, <clears throat> 커버를 해서 씌워주시면 되십니다. 자, 씌워주시면 어차피 이것도 회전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회전시키면 돼요. 지금 히터 테스트 중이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작동 테스트 하고 있는데 너무 잘 나오고, 히터 하시면은 뭐 목탁 소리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배기음, 흡기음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소음 줄이기 작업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용해요. 굉장히 조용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우선은 소음 줄이기 작업을 추가하시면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을 바꾸고 또 여러 가지 작업을 통해서 소음을 최대한 줄여서 실내에서도 외부에 있는 소음이 좀 나지 않게 이렇게 해서 무시동 히터까지 뭐 연장관까지 이제 고객님에게 지급을 해드리고 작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